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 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전호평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전시장에 있는 레인저 랩터 차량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올 5월에 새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레인저 모델 중에 조금 상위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오프로드 전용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레인저 랩터 차량입니다. 와일드 트랙보다는 좀 더 차량이 더 크고 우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전면 디자인에서 느껴지시는 것처럼 굉장히 우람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F150을 닮은 헤드램프 디자인과 랩터 모델 전용 그릴, 포드 엠블럼 들어가 있는 큰 그릴 적용되어 있고요. 보다 좀 더 우람해 보일 수 있는 body cladding, 이렇게 해서 딱 봐도 얘는 그냥 오프로드 차량이다 라고 느껴질 수 있고, 요 지금 타이어 33인치 all-terrain 타이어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on-road 뿐만 아니라 오프로드 어디서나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 여기 보시면 굉장히 튼튼한 고강도 알루미늄 소재의 사이드 스텝 적용되어 있고요. 픽업 트럭 장점, 다 큰 짐을 실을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차량이 좀 더 넓어졌어요. 한 5cm 정도 폭이 더 넓어져 가지고 뒤에 데크 짐 싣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고 커졌습니다. 정규 팔레트 규격 사이즈, 그냥 한 번에 지게차로 떠서 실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넓은 데크 공간 자랑하고 있고요. 또 이쪽 보시면은 파워 아울렛 적용되어 있어서 캠핑이나 저희 작업을 진행하실 때 충분하게 전원 코드 연결해서 다양한 작업 진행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후면에 보시면 이 디자인, 감각 굉장히 입체적인 헤드램, 테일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픽업 트럭 같지 않은 좀 멋스러운 그런 차량 같아 보이고요. 일단 비율이 좋기 때문입니다. 좀 이런 표현하긴 그렇죠. 망둥어 같은 이상한 좀 디자인을 하고 있는 픽업 트럭들도 있긴 하지만 굉장히 멋진 비율을 자랑하고 있어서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SUV 같은, 큰 멋진 SUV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희 레인저 랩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큰 알루미늄 재질, lower arm과 upper arm 적용되어 있고, 하단에 보시면 얘는 폭스 폭스사의 레이싱 쇼바와 더불어서 후륜에는 판스프링이 아닌, 일명 뭐 리프 스프링이라고 하는 판스프링이 아닌, 코일 스프링 적용되어 있어서 승차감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픽업 트럭 같지 않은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얘는 오프로드 갔을 때는 괴물로 돌변합니다. 네, 그래서 평상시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편한 승차감 자랑하고, 오프로드에 갔을 경우에는 아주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멋진 괴물 몬스터 픽업 트럭으로 돌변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모델 체인지 되면서 가장 큰 변화, 실내 모습입니다. 지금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차량 너무 올드하다, 구닥다리다 이런 말 많이 들었는데요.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전자식 기어 10단 변속기가 적용된 기어 적용됐고 12인치 센터 모니터 적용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또 싱크 4 적용돼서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 가능하시고 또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반자율 주행 관련해서도 옵션 다 적용됐고 뭐 오토 홀드 이런 기능 다 적용됐기 때문에 차량에 있어서 옵션은 뭐 픽업 트럭 중에서는 가장 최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옵션 뛰어나고 실내 공간 넓고 그리고 차 예쁘고 멋지고 아주 멋진 아주 다재다능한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곳곳에 이런 세무 재질 적용되어 있고 굉장히 가죽도 질감이 좋아요. 그래서 충분히 고객님들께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around view, 뭐 기타 등 뭐 다양한 옵션 풍부하게 들어갔고요. 저희 뭐 앞에 보시는 익스플로러에 적용된 옵션 그대로 다 이식돼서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고요. 디자인이 일단 큰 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은 눈길이 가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지금 레인저 랩터 같은 경우에는 색상만 맞는다고 하면 지금 6월에 빠르게 출고 가능하고요. 일부 색상 같은 경우는 한 두세 달 정도 출고 대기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지금 7,990만원 책정되어 있고요. 6월달 지금 프로모션 일부 좀 적용돼서 할인 적용되는데요. 전호평 과장에게 저희 문의 주시면은 그래도 더 많은 혜택과 아주 좋은 서비스로 고객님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승도 저도 뭐 바로바로 좀 해드리고 싶긴 한데 시승 차량이 거의 없다시피 한 대 가지고 저희 뭐 전시장 돌려 쓰고 있기 때문에 시승 차량이 좀 부족해서 좀 바로바로 시승을 못 해드리는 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한번 시승하고 좀 장거리 주행도 다녀왔었는데 승차감 및 변속 충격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고 힘 딸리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도 높아졌고 타보시면은 되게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내에서 아니면 모르는 부분은 제가 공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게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좀 길어졌고요. 6월에도 더 좋은 소식과 좋은 프로모션으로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